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저희 엔에스 피트니스가 오 호점을 오픈을 합니다. 그래서 오 호점 오픈과 동시에 바로 육 호점을 준비를 할 건데요. 육 호점에는 정말 기구에 좀 힘을 많이 써가지고 뭐 파나타, 짐팔십, 해머 스트렝스, 뭐 뉴텍, 이제 제가 정말 다양하게 많이 사용해보고 진짜 초보자든 중급자든
아직도 나는 등이 약점이다 진짜. 하부가
원래 하부가 이렇게 이번주가 없었는데
뭐 선수들이든 사용해도 괜찮다 하는 머신들을 전부 가지고 와가지고
지금 있네.
네, 포징 잡을 때도 이렇게 잡더라고요.
좀 오픈 준비를 해볼 생각이에요.
저 아예 없었는데.
그래서 오늘 찍은 내용은 광주에서 그래도 짐팔십 브랜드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 헬스장을 방문해가지고 사용해보고 정말 괜찮은 것들만 리스트 뽑아가지고 주문해 놓으려고 합니다.
좀 잘 됐구만. 아직 더 해야겠다.
그래서 오늘 촬영을 준비를 해가지고 왔는데 메모리 카드를 안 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운동 도중에 이제 메모리 카드 받아가지고 이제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pullover랑 high row는 촬영을 못했지만 그 다음부터는 영상이 있으니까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한번 보시죠.
마이크 잘 나오나? 이십으로?
네.
이십으로? 어. 오늘 그 오늘 컨텐츠는 다른 헬스장 가서 머신을 좀 사용해보고 우리 엔에스 피트니스에서 이제 필요한 머신들을 좀 구비하기 위해서 이제 타 헬스장에 왔는데, 제가 이제 오프닝도 준비하고 했는데 모르고 메모리 카드를 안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운동하다가 가족한테 부탁해가지고 지금 급하게 운동 중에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여기 칠팔공 거 요 pullover, 그 다음에 high row 저 두 개까지 이제 진행을 한 상태고, 그래서 지금 이거는 세 번째 종목인데, 요거는 랩콘, 랩콘 거, 이게 시니어 로우라나? 이게? 일단 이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황규한테 등 하부 만드는 방법을 전수받아 가지고, 그래서 엉덩이를 쭉 위로 밀고, 자, 뒤꿈치를 들고.
네.
근데 이게 맞냐고 이게. 근데 이게 맞냐고 이게.
원래는 조금 더 까치발이 돼야 됩니다.
아, 그래?
<laughs> 진, 전화 오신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와, 확실히 이 랩콘 거 로우 진짜 좋아. 우리 이것도 이제 각 지점마다 하나씩 다 넣을 생각입니다.
오.
이거 같은 경우도.
대표님 짱입니다.
어, 잠깐만, 이게 랩콘 거 이게 또 이 머신 자체가 한국 거야.
아,
한국에서 제, 제작한 거. 그래서 봐봐. 코리아.
어, 코리아.
보자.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이십?
어, 이십. 분명히 아까 풀오버랑 저거 할 때는 황규 좀 몸살이었거든?
<laughs>
여기서 무게 확확 올리네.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카메라가 있잖아? 그럼 운동 진짜 열심히 하게 된다.
좀 더 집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허리가 꺾이는 느낌을 잡아주셔야 돼요.
어, 오케이.
그래서 일어나면서 당기는 건 아니고 여기는 고정이고 흉추만.
아. 자, 다리가, 이거 씨, 맞냐?
하나, 둘, 여덟, 아홉, 열, 둘,
우와. 이게 노래 렉이 많이 걸리네. 하나, 둘, 좋아. 셋, 열, 하나, 둘, 오케이. 우리 한 세트 더 하자.
네.
십 킬로그램 올릴까?
네.
형이 오늘 등 운동 몇 가지 할까?
한 여섯 가지는,
오케이. 그리고 또 하체도 좀 몇 개, 몇 개 써보고.
네.
음, 가자, 가자. 쉬는 타임 짧게 가지.
저요?
어.
적당히, 네.
적당히.
또 너무 짧은 건 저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 리니어로 이거 진짜 좋습니다. 랩콘 거. 이거 진짜 전지점에 하나 놔둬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등 하부를 만들려면 발가락을 잘 쓰셔야 됩니다.
어. 발가락을 잘 써야 돼.
네.
오케이.
둘, 셋, 아홉, 열.
이야. 여덟, 아홉, 열. 우와. 오케이. 아.
어, 운동 잘 됩니다.
그지? 와. 자, 이제 그 다음 종목은 쭉 보면 짐 팔십 기구 이름이 안 써져 있다. 그지? 일단 이거 로우 운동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거. 아, 잠깐만, 이거 내가 뭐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이.
<laughs> 뭔가 이상하지?
원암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one arm으로 하자, one arm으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One arm?
네.
이 짐 팔십 이거 기구 같은 경우는 여기서 당겼을 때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아예 바깥쪽으로 나가요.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나가서 이거는 two hand보다는 이제 one hand one arm으로 하시는 거를 one arm으로 하는 게 좋아요. 음. 오, 확실히 one arm.
둘, 셋,
오,
다섯, 여섯,
오케이. 확실히 one arm이 좋다.
<laughs> 확실히.
야, two arm으로 했을 때, 아, 이거 뭐 하는 건지.
여섯, 일곱, 여덟. 아, 제가 요즘 다이어트 하느라 땀이 안 났는데 카메라 켜니까 땀이 바로 나네요.
응? 어, 땀 잘 나지? 그지, 그래, 맞아, 맞아.
<laughs> 어, 무게를, 무게를 늘리, 늘릴까요?
어, 무게 올리자. 십 킬로그램 올리자. 와, 근데 진짜 땀난다. 와. 땀났어, 땀났어.
아, 제가 웨이트 할 때 땀을 요즘 안 흘렸는데.
어, 땀이 고갈돼가지고, 진짜 땀을 흘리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카메라 켜고 황규랑 운동하니까 땀이 잘 나네. 땀이 펑펑 쏟아집니다, 지금. 아, 근데 이거 느낌 좋다.
네. 하나, 둘. 한 번 더 하고 가실까요?
어. 한 번 더 하자.
무게 이걸로
하나, 둘, 셋, 열, 하나, 둘. 아, 그 다음에 이제, 로우 한번. 아, T-bar row 이거 좋나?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 이거 T-bar row는? 이십 킬로그램 가지고 한번 써봐야지, 그래도. 어, 이렇게 짐 팔십, 그, T-bar row도 있습니다. 아, 저 왔네. 야, 근데 이거 진짜 다리 짧은 사람도 못하겠다.
네, 여자들은 못 할 것 같아요.
어, 오? 괜찮은데?
아, 진짜요?
어.
둘.
아, 오, 야, 이거 좋은데?
음.
오, 이거 T-bar row 좋습니다. 근데 이건 여자들은 못할 것 같아. 셋, 넷, 오케이.
좋은 것 같습니다.
좀, 그지, 괜찮지?
네.
어? 그거 쉬운 야, 나 여기 있다고 했는데 바로 앞이라 해서 깜짝 놀랐네. 여기 헬스장에 남성 호르몬의 냄새가 물씬 풍긴다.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더? 몇 킬로 키울까? 이십 가자. 이게 또 카메라가 있으면 또 그런다니까. 진짜 존나 열심히 한다고.
아, 저, 전 세트 열다섯 개 하셔가지고.
아, 나 열다섯 개 했냐?
네, <laughs> 갑자기.
이제 이십 킬로그램 세 개 꽂아가지고 이, 사, 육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가보겠습니다. 와, 이, 이 T바로 단점이 있어. 나 지금 오줌 매려 죽겠는데.
아, <laughs>
오줌 또 계속 누르네?
엉덩이를 높게 유지하시는 게 포인트. 네, 그거입니다. 하나, 둘, 셋, 아홉, 열, 하나, 둘,
우리 이제 그 다음 종목으로는 예, 짐 팔십 지금 seated row plate machine이 아니라 핀 머신, 이걸 한번 또 사용해 봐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아, 우리 아, 이런 게 적응이 안 돼 있으니까 내릴 때도 잘 안 쓴다.
음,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어, 좋은 것 같아요.
음, 괜찮다 이거.
네.
일단 이 짐 팔십 머신이 단점이 이제 무조건 두 손으로 해야 된다는 거.
음.
그리고 장점이 이 손목이 진짜 자유로워요. 그리고 느낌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면은 발판으로 이렇게 당겨가지고 가져올 수 있어. 그래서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해요. 이제 이런 머신이 회원들을 위한 머신이지.
하나, 열, 하나, 셋, 넷, 다섯.
이제 세 번째 시스템, 세 번째. 어디서 또 남성 호르몬 냄새가 나오구만 또. <laughs> 뭐야.
하나,
으아.
둘,
으아. 아, 종아리 쥐난다, 씨. 아, 잠깐만.
넷,
야.
다섯, 여섯.
이제 여기서 이제 황 교수님이 말하는 등 하부, 등 하부 좋아지는 방법 팁이 있습니다. 이제 뒤꿈치를 들고 최대한 엉덩이 뒤로 빼준 상태에서 최대한 젖혀준 상태에서 당기는 것. 근데 이게 부작용이 있어요. 할 때마다 종아리 쥐납니다, 계속. 나 또 종아리 왜 이렇게 쥐가 많이 나냐?
이게 원래 처음 하면 저도 그랬습니다.
아, 진짜?
허리 쥐나고 종아리 쥐나고.
여덟, 아홉, 자, 열, 하나, 오케이. 오늘 다 꼽아보자. 자, 백오 킬로그램, 백오 킬로그램. 카메라 켰으니까 좀 오버 좀 해줘야지. 그 다음 이제, 이거 무게 다 꼽았습니다. 다 꼽았어. 백오 킬로그램. 야, 황규랑 운동하니까 운동 잘 되네.
저도 오늘 진짜 너무 잘 되고 있어요.
죽여버리자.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여덟.
아씨. 하나, 둘, 일곱. 오케이. 아씨. 좋아, 좋아.
와.
등 운동 어떻게 할까? 이제 마무리할까?
네, 여섯 가지 했습니다.
이제 조금 가슴 운동이랑 좀 이런 기구 한번 써보자.
네.
이제 이제 이렇게 등 운동은 전부 다 이제 마무리가 됐고, 이제 여기 있는 짐 팔십 브랜드 머신들 어, 전부 하나씩 다 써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네, 짐 팔십 거 체스트 프레스 이렇게 있고, 여기도 짐 팔십 가슴 기구, 그리고 숄더 어깨, 그리고 이제 여기는 레그 익스텐션 하체 운동, 이제 이건 레그 컬 이렇게 있습니다. 저기에 보면은 또 있는데, 일단 이쪽 라인 먼저 한번 짐 팔십 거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아, 여기서 꼽는 거야. 아, 이거 좀, 좀 설계가 좀 특이하게 돼 있네. 그래서 와, 보통 이걸로 많이 하지. 근데 이 여기는 여기가 그립이 편하다.
네.
Overhand neutral.
둘, 살짝 아래로 꽂히고.
뭐? 어.
음.
이게 그게 아니네. 와이어가 아니다. 와이어가 아니다 보니까 어, 밀 때마다 부드럽고 이게 두 개 같이 움직이지가 않네.
벨트. 음, 한쪽씩.
응. 따로따로. 봐봐. 아닐 수도 있으니까. 맞아, 맞아.
아,
그래서 좋아요, 좋아.
저 이거 써보긴 했습니다.
어, 머신이 좀 특이하게 생겼으니까 이제 황주가 한번 시범 한번 보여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뭐요? 누가 저렇게 다 꼽아버렸네. 또 황주가 질 수 없잖아.
아, 네. 그렇죠. 그렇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또 황주 질 수 없지.
아, 예. 또,
아, 근데 이게 특이하게 생겼다. 황주 떠는 거 아니지?
예.
어, 편안하지?
저 오전에 가슴 운동을 하고 와가지고.
<laughs> 아,
이게 애초에,
어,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좋네.
이게 가슴이 들릴 수가 없게끔 만들어놔가지고, 가슴이 들릴 수가 없게 만들어놔가지고, 수축감이 엄청 좋습니다.
오케이. 어? 어? 아, 그래. 또 이게 가슴하면 또 저기 때문에 또 나도 질 수가 없지. 무겁냐?
할만합니다.
어?
할만해요.
할만해?
예.
어, 아, <laughs> 이 백오 킬로그램 껌이지, 껌. 바...
할만합니다.
와, 근데 지날 것 같은데?
어, 저도 그 느낌 났어. 가슴이 너무 크셔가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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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이, 근데 나 같으면은 이거를 무게를 이렇게 무식하게 안 한다.
네, 맞아요.
봐봐. 이거는 <coughs>
좀 가볍게 해도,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도 이거는 충분히 무거운 무게가 아니라 자기가 이제 컨트롤 가능한 무게에서 하는 게 자기 더 많이 올 것 같아.
음.
그렇지. 그래. 이런 자극으로 해야지. 오, 조, 이것도 좋아.
네, 수축감이 진짜 좋아요.
심파도 좋네, 다. 좋아, 좋아. 그리고 이 숄더도, 숄더도 한번 써봐야지. 이거는 저번에 포엑스 거기 가가지고 써봤는데 진짜 좋았습니다. 근데 지금 써도 좋은지, 지금 써도 좋겠지.
솔직히 좋긴 하거든.
요즘 이런 똑같이 생긴 거 많더라고요.
근데 내가 어깨를 그 다쳤었는데 며칠 전에, 아 그저께 또 스파링 하다가 또 아파요. 그래가지고 이 팔꿈치가 이 내회전이 안 돼. 옆으로 안 뻗어져요. 그래서 어깨 운동할 때 계속 아픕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자극이 온다기보다는 아픈 느낌 때문에 뭐 지금 뭐 좋다 안 좋다 할 수가 없어. 이제 그 다음에는 여기 짐 팔십 핵 스쿼트, 이게 진짜 좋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짐 팔십 거를 이제 엔에스 피트니스에 조금 어 여러 지점에 좀 입고를 시키려고 합니다.
아, 날아가는 게 없네.
그래서 저는 하체 고자기 때문에, 예, 황 교수님 어떠, 어때요?
아, 이게 뉴텍이랑은 다르게 날아가는 지점이 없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 또 하체 고자에도 또 해봐야지 또. 씨, 나 순간 내가 다리가 짧은 줄?
아, 좀 높았더라고요.
아, 이게 자꾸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네. 네.
와, 좋네, 진짜. 오, 이제 왜 사람들이 핵 스쿼트, 핵 스쿼트 하는지 알겠다, 느낌이. 근데 이게 자, 다르네. 이거 자체가, 이거, 이게 달라.
음.
이게 좀 두꺼워. 이렇게, 이렇게. 또 이거는 이게 발판 조절이 된다 하더라고요.
아, 그러네.
이 발판이 조절이 돼. 조절이 돼서, 어, 굉장히 편하게. 황, 황 교수님 이거 좀 어떻습니까? 이거 사용했을 때.
혹시 이거 입고 하나 해주시면 안 됩니까?
오치동에, 오치동에 또 우리 또 소개가 늦었는데 우리 황 교수님이 우리 오치동 이제 팀장입니다.
네.
팀장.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오치동 팀장인데 또 황교가 또 입고를 시켜주라고 하면은 또 입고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거랑 또 황교가 또 arm curl, arm curl, 이두 머신 좀 필요하다 해가지고 이두 머신도 한번 사용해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이두 운동 한번 써보겠습니다. 우리 진월동에도 이두가 있거든. 근데 이제 오치동에 예, 예, 황교 팀장님이 이두 머신 운동이 좀 필요하다 해서 확실히 진월에 있는 것보다는 온힘이 낫긴 하다. 이 가동 범위도 조절이 되네.
음, 음.
원암도 되고. 음. 황 교수님 이거 필요합니까?
아우, 정말 필요합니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이거랑 저기 핵 스쿼트 진짜 빠른 시일 내에 주문을 한번 해봐야겠어. 그래서 오늘 운동은 딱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잠깐만.